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로서 오는 사월 십오일 이십일 대 총선이 정확히 구십 일 남았습니다.
네.
디 구십이고 이제 오늘까지 출마하고자 하는 공직자들은 다 옷을 벗어야죠.
음, 음.
어제 뭐 고민정도 어제, 예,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
중요한 날이네요. 음.
구십 일이라는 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오전에 음. 저 자유한국당에서 황교안 대표는 저 공관위원장, 공천을 관리하는 공관위원장으로 김형오 전 국회의장을 음.
음.
임명했습니다.
김형오 의장님, 뭐, 저, 제가 뭐, 하여간 뭐, 정, 많이 친한 분은 아니지만 조금 아는데 참 훌륭한 분을 선택한 거예요.
예, 예.
자유한국당이 지난 한 삼, 사 년 동안 한 인사 중에 저는 뭐 제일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진짜 말이, 말이 되는 분이고, 뭐 경력, 뭐 다 훌륭, 동아일보 기자 출신이시고, 서울대 외교학과 나오시고, 뭐 다 좋고, 그리고 이분이 뭐 또 그 의장 끝내시고, 아, 불편부당하신 분이죠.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네. 한마디로, 이 한마디로 불편부당한 분이, 그렇죠.
그리고 그 지성인이고, 그 지성인이라는 건 제가 왜 하냐면, 이 의장 은퇴하고서도 나서 이천십육 년 어, 시월에 그 황제와 술탄과 황제라는 아주 긴 그 의장, 그 제가 김형오 의장님한테 받아가지고 제가 다 읽어봤는데, 그 천사백오십삼 년 콘스탄티노플 함락, 동로마 제국의 멸망을 며칠간의 그 기간을 두고서 쭉 하셨는데, 뭐 하여간 뭐 극찬을 받았고 뭐 베스트셀러 올라와서 우리 정치인 중에 이렇게 정계 은퇴하고 뭐 하면서 이런 인문적, 인문학적 그 교양을 주제로 한 책을 낸 분이 저, 좀 뭐 이분이 뭐 유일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뭐 자서전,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었다 이런 건 다 많이 쓰셨지만은 이런 저 역사에 관한 저, 전문 지식, 그래 이게 또 이걸 쓰시려고 또 저 콘스탄티노플, 콘스탄티노플이 터키에 있죠.
불편부당한 분이. 네네. 네. 네. 네네. 네. 역, 역작을 냈죠. 예, 예. 네네. 네. 음, 네네. 네. 네. 음. 네. 이스탄불입니다.
아, 이게 이스탄불, 옛날 콘스탄티노플 이스탄불이죠.
옛날, 옛날, 이, 현재 이스탄불, 예, 예.
그래서 그 뭐 하여튼 저 제대로 왔다.
네.
그런데
네. 자, 이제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coughs> 세 가지를 갖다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첫째는 김형오 의장은 너무 일찍 정계를 떠났다.
음, 아 그래요, 그래.
그러니까 이, 이천십이 년 오선 의원 이제 국회의장을 끝으로 해서 정계를 떠났을 때 나이가 만 육십오 세에 떠났습니다.
음, 아, 그, 아니 부산에서 오선을 하신 거죠.
요, 부산에서만, 영도에서만 주로 이제 주력 오에서 지역구 잘 아시고, 두 번째 이분은, 음, 앞서 잠깐 말씀하셨습니다만 뭐, 뭐, 어, 뭐 이분의 걸어온 길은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두 번째 그만두시고 난 다음에는 최근까지 김구 선생님, 백범 김구 사업회 그 이사장 맡아서 지금 저 효창 청파동이죠.
영, 영도에서. 음, 피케이 민, 피케이 민심도 잘 아시겠네요. 음, 네. 음,
그 백범 기념관에서 늘 상근하고 계시고, 근데 셋째, 근데 문제는 이렇게 훌륭한 분을 뽑아놔도 제가 걱정하는 건 자칫 잘못하면 김형오 의장도 김형오 공관위원장이 바지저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음. 그 첫째 그런 불길한 징조를 제가 느끼는 게 공천심사위원장이지 공천관리위원장은 또 뭡니까?
네. 네네. 아, 요즘 고, 요즘 공관위원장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공관위원장 이름이 왜 나왔느냐?
네. 네네네.
그 지금 그 장, 지난번 이천십육 년 자유한국당 막장 공천에서 그 이한구 씨를 이제 공천심사위원장을 해야 되는데 이 뭐 자고로 그렇게 해온 건데 공천관리위원장으로 이름을 그때 처음으로 공관위원장이라 이름을 붙였던 겁니다.
네네. 네. 예, 예. 네. 아, 그 이천십육 년에 바뀌었군요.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이 공관위원장인데 왜 공관위원장이냐? 너는 공천심사위원장 할 만한 자격이 안 되니까 공천관리나 좀 뭐 행정적인 거나 좀 해라라는 의미에서 공천관리위원장을 했는데 그게 이제 뭐 청와대가 저, 저 청와대가 현기환 정무수석이 그 김무성 원, 이거 막장이 간 이제 스타트가 그건데 관리위원장을 저 할매가 저 이한구 시키라 그랬다 그러니까 띵 해가지고 그 다음날 이제 김무성 대표가 최고위원을 올렸더니 친박 최고위원까지 다 이한구는 안 된다고 그러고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네. 음, 음, 음. 네. 현기현 정무수석, 예. 네네. 네. 김, 김, 그 당시 김무성 대표죠. 예, 예. 네. 예, 아,
무슨 그 사람이 불편부당하게 공천심사라고 공천을 줄 수 있는 사람이냐.
예, 예.
그래갖고 뭐 뒤죽박죽 됐는데 청와대가 현기환이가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삼, 사일 지나니까 친박 그게 조용해가지고 공천심사위원장이 아니고 공천관리위원장이라는 이름으로 앉혔는데 뭐 이름이 바뀐다고 사람의 역할이 달라진 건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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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지금의 저, 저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공천관리위원장이라는 이런 이름을 썼다는 것 자체가 저는 불길한 게 예감이 드는 첫 번째 요인입니다.
그렇죠. 네네. 또 하나 여쭤볼 게 있어요.
네.
이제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에 이제 이한구 씨가 이제 공관위원장 내려오고, 이제 김무성 대표하고 사실은 끊임없는 갈등을 겪고, 그, 그 핵심은 뭐였냐 하니까 청와대에서는 이른바 진박, 그러니까 친박 중에서도 진짜 오리지널인 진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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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제 그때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진박 감별사라는 게 나왔습니다. 아, 진박 감별을 하겠다.
음, 음,
아, 진박 마케팅, 진박 감별해갖고 결국은 그 진박을 놓고 티격태격 하다가 김무성이 이제 옥새 들고 나라샤까지 이어지면서 막장 공천의 대미를 장식하지 않았습니까?
음. 그러니까,
지금 혹시 그와 같은 진박, 그 진박이 요즘 보니까 친박이 좀 친황이 됐다 그러고, 요즘은 또 그 친황 중에서도 또 진황을 갖다 가리는 감별사가 있다고 그래요.
음. 그, 그 이제 그것도 참 불길한 또 징조 중에 하나인데 이걸, 이걸 이제 이 진영에서 저 자유한국당에 소속된 진영에서 이걸 좀 슬기롭게 헤쳐나가야 되는데 이거를 이천십육 년처럼 또 이렇게 뭐 진박, 이게 청와대가 이제 뭐 지금 다 드러난 확인된 거지만은 그때 시작하면 현기환이가 아니 우리는 뭐 의석 많이도 필요 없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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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 박근혜 대드는 놈들 저 비박 다 잘라내고 그 서청원 그리고 또 저, 저, 피닉스 누구죠?
예, 예. 네. 이인제.
이인제 같은 늑다리들 해내고 한 칠팔십 명의 그 진박 단일 대우를 형성해가지고 그것만 있어도 우리는 괜찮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이런 점에서 출발해 놓으니까 이제 진박 감별로 성장했는데 저희 얘기가 아니고 어, 막장 공천을 목격했던 그 김무성 전 새누리당 대표의 보좌관이죠.
네네. 네.
부실장 장성철 씨가 그 최근에 어, 동아일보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일월, 일월 십사일에요.
네. 예, 예. 네네.
뭐 며칠 전 겁니다. 그 얘기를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화요일이군요. 예.
지금 저 자유한국당 주변에서 무슨 일이 있느냐.
예, 예.
<clears throat> 황 대표가 공천관리위원장 후보군으로는 내 친구 K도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하고 진짜 각별한 내 친구가 공천관리위원장을 시킬 수도 있다는 뜻을 얘기를 하니까 지금 전국의 당협위원장, 현역위원들이 출판기념회 당원보호회 등에 이 양반을 모셔가지고 눈도장 찍으러 난리도 아니다.
네. 네. 네네.
현역의원, 원외위원장 가릴 것 없이 섭외 일 순위다.
네.
이, 저 벌써 친황 감별사가 돌아다니면서 또 이, 저 이 양반이 뭐 돌아다니면서 뭐 공천관리위원장 저기 뭐 김형오는 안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또, 또 돌고 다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 이게 김형오 저, 저 공천관리위원장, 공천심사위원장도 아니고 이, 호칭도 이상한 공천관리위원장을 시켜놨으니 이 진황 감별, 감별사들도 빨리 저 나가도록 주변에서 저, 저 사라지도록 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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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아마 저 그 내 친구 K라는 것은 아마 저 황교안 대표의 경기고등학교 삼 학년 때 한 반이었던 저 고성국 씨를 갖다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모양이고, 나 좀 몰랐네, 그 사람이.
아, 고성국 씨라, 아, 뭐, 저 뭐 여의도 왔다 갔다 하시길래 뭐 좀 뭐 취재 좀 하시나 싶었더니 그거 안 하셨구나.
음. 예, 예, 예.
이제 보면은 뭐 현재 보면 저 황교안 대표 주변에 이른바 보면 진황의 그 핵심들이 이제 박완수 사무총장, 예, 박완수 사무총장, 그 다음에 김재원, 김재원 좀 정책위 의장, 아, 그 다음에 좀 어떻게 보면 막후 실세라는 고성국 씨, 뭐 이렇게 해갖고들 저 돼 있고, 요즘 최근에 보니까 현역 의원들, 그다음에 당협위원장들 할 거 없이 고성국 씨를 갖다가 뭐 토크, 토크 콘, 출판 기념회 토크 콘서트니 뭐 의정보고회 그런데 특별 강사니 해갖고 좀 정신이 없을 정도로 모시는데, 이렇게 이리, 이른바 지금 황교안 대표가 지금 당 대표 된 지 한 일 년이 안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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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판 기념회 토크쇼. 음. 그러니까요.
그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발호하기 시작하는 가운데 예를 들어 꼬장꼬장하기 짝이 없는 <clears throat> 김형오 전 국회의장을 공관위원장으로 모셨을 때 제대로 이거 돌아가겠는가.
음. 음.
마치 뭐 문고리 삼 인방 마냥 <clears throat> 박완수 사무총장, 김재원 정책위장, 그다음에 고성국 씨, 뭐 이런 양반들이 김형오 의장을 다 뒤흔들게 되었을 경우 제대로 공천 심사가 됐던 공천 관리가 됐던 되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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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맞는 말씀입니다. 네.
요즘 뭐, 아니 예를 들어서 공천 심사가 됐던 공천 관리가 됐던 전권을 맡겼으면 인재영입도 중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인재영입 누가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그 이제 뭐 황 대표 주변에서 지금 저도 그 말씀에 공감하는 게 그 지금 그 포퓰리즘적으로 뭐 뉴스에 뭐 오늘 발표하면 언론에서 조금 눈을 이렇게 돌려주잖아요.
네. 예. 네네. 음.
뭐 자유한국당이 뭐 오늘은 뭐 무슨 오늘은 또 뭐, 뭐 저기 뭐야 뭐 무슨 내부 고발자 뭐 했던 뭐 그 사람을 하고 했다는데 또 뭐 무슨 뭐 자유한국당 욕 바가지로 했던 사람들을 뭐 무슨 뭐 정책 개발단을 한다는 이게, 이게 하루살이처럼 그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인재영입이니 뭐 이런 것들이거든.
네, 하루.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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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네네.
중단해야죠.
예.
민주당이 한다고 해서 어, 남이 뭐 장애 간다고 나도 그냥 걸음지고 장애가듯이 하는 거 이제 저는 너무 포퓰리즘적이고 자유한국당이 얘기하는 거는 경제와 안보를 지킨 뭐 정당이라 그러면 그게 맞는 행보를 대놔야 되는데 민주당하고 똑같아.
네. 네.
뭐 얘기해서 뭐 화제거리 뭐 스물 몇 살이야, 뭐 서른 몇 살이야. 그게 이 당이 지금 살아갈 길과 뭐 연결, 그러면 그거는 이제는 김형오 위원장이 공천관리위원장이 됐으면 거기에 넘겨줘가지고 거기에서 차분하게 비례대표는 뭐, 뭐 위성정당에서 나가더라도 그걸 뭐 안겨줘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걸 뭐 위성정당 뭐 하는 사람한테 발주를 줄 수는 아니고 이런 전반적인 인재 영입에 관한 것도 이제는 김형오 공천관리위원장이 넘겨주지 않으면 이천십육 막장 공천, 저, 저, 저희가 그랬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예. 네. 예.
이제는 자유한국당 진짜 공천 잘할 수 있다.
네네.
이천십육 년 청와대가 있으니까 그거하고 대가리 박고 싸우다가 대걸박 깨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뭐 청와대도 없이 한번 잘해볼 수 있다 그러는데 이미 일 년도 안 된 저 황교안 대표의 측근들이 말이야 뭐, 뭐 진황감별사라는 이야기 별명을 들을 만큼 지금 다니고 있다고 저 이렇게 지금 언론에 나오는 판이니.
네네. 네. 네. 진황감별하고. 네네. 네네.
그리고 여의도 연구원장도 지금 그 공천에서 심사에서는 여론조사에 가장 중요한 것인데 이거, 이거 누가 하고 있어?
핵심이죠.
이름도 모르겠다.
성, 성동규라고 뭐죠.
음.
보면 사실은 뭐, 뭐, 뭐 어느 대학 교수라고 그러는데 뭐 그 전까지는 보면 그 성동규 씨가 임명되기 전까지 제가 안 그래도 저 조선, 조선 데이터 디비를 찾아봤더니 그 이전에 이력은 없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는데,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자, 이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한나라당, 새누리당 포함해서 두 번의 잘한 공천이 있습니다.
음. 음.
그게 이천사 년 당시 그 최병렬 체제가 무너지고 박근혜, 박근혜 대표가 들어섰을 때 공천을 했잖아요.
음. 음. 네.
그 언저리 공천 이천사 년 그때는 거의 한나라당이 문을 닫을 뻔한 그 위기의 순간에 박근혜 대표가 그 기억나실 겁니다.
그렇죠. 음. 네.
뭐 했습니까? 그저 천막당 쓰고 저, 저 당 그 저 명패 떼갖고 옮겼잖아요.
천막상사. 음. 네, 네.
그때 그때 공천심사위원장을 김문수 씨가 했어요.
공천심사위원장 누가 있나요? 그때는? 아.
그리고 박근혜 대표는 일체 관여를 안 했습니다.
음, 음.
전략개발은 누구한테 맡겼는 줄 아세요?
그 박, 아, 홍준, 호호.
아니에요. 홍준표예요. 그, 그러니까 박근혜 음. 대통령, 박근혜 대표 입장에서는 자기하고 가장 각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김문수한테 공천 전체의 관리를 맡기고 전략 개발은 홍준표한테 맡겼던 거예요.
음, 음. 그러네. 잘했네.
그리고 자기는 손 일치 안 대고 자기는 흔한 얘기로 얼굴, 얼굴 갖고 전국 돌아다니면서 후보자 지원 유세에서 그 당시 문 닫기 일보 직전에 한나라당을 살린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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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사무총장이 누구라? 총선 이상득이 하다가 막상 선거 때 박근혜가 들, 박근혜 들어오기 전에 이상득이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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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이상, 네. 음,
명패 뗄 때는 이상득이었고 다음에 천막 당사 때부터는 바로 김형오, 김형오 사무총장입니다.
음. 김영호 이제 맞아요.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천사 년 총선을 갖다가 선거대책본부장으로 나름대로 선방하고 승리를 일구었던 김형오입니다.
음, 음,
두 번째가 이천육 년 지방선거 때 좌파로서는 끔찍하게 생각도 하기 싫을 겁니다.
음.
몰살했으니까. 그 당시 열린우리당이 몰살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저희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서울, 경기, 인천에서 지역구에 한 명도 안 됐습니다.
음, 음.
광역의원들이. 다만 비례대표로 다섯 명 됐을 그때 보면은 새로이 인물을 영입했잖아요. 그것도 한나라당에서 박근혜 대표 시절이죠.
네, 네. 네.
그때 인재영입위원장이 누구라고?
누구죠? 어, 그러니까 김형오 의장이 어, 당내 사정 그리고 공천 이런 것들 프로세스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이니까 그 저 주변에 있는 뭐 사무총장, 뭐 사무총장이 또 뭐 실무는 하겠지만은 저 어설프게 괜히 관여하고 뭐 공천 심사위원, 공천관리위원회 이름도 참 뭐 똑바로 바로 잡아야지.
김형오예요. 예예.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정, 정명이 안 된 거야.
네네. 정명이 안 됐어.
하여튼 뭐 관리위원회 하는 것도 김형오 의장이 전권을 가지고 행사할 수 있도록 해줘야지.
네.
또 여기에 뭐, 뭐, 뭐 반씩 나누자. 그때 이천십육 년에 청, 그 공관위원을 청와대하고 이제 뭐 현기환에 와서 그럼 청와대 반, 뭐 저기 너희 반 하자고 하는데 끝까지 가다 보니까는 청와대에서 다 반대라는 거야.
네. 네. 너희 반. 네. 네.
이쪽 뭐 김무성에 내놓은 걸.
네.
그러니까 거기서 또 뒤죽박죽 돼가지고 싸우다가 뭐 머리 터지고 해서 결국 이제 망하는 길로 탄핵의 길로 접어들었는데 김 의장이 뭐 원내대표도 하고 사무총장도 하고 또 뭐 국회의장으로서 또 뭐 전반을 지켜봤으니까 이분한테 그리고 이분이 그런 간섭하고 그러면 때려칠 뿐이지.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 뭐, 뭐 그, 내, 내 아는 애들 뭐 내 아들도 뭐 하는 정치하는 사람 없지만 하여간 내 똘마니들 뭐 좀 챙겨주겠다 이런 생각이 없는 분이기 때문에 저 황 대표도 좀 빨리빨리 마음 정리하시고 다 내려놓는다고 벌써 한번 얘기도 하셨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저 김형오 실장이 계속 우리 황태순 티비를 통해서 수차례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황교안 대표가 맨날 내려놓는다, 내려놓는다 갖다 이번에요.
음. 이번에 보여주셔야 돼, 제대로. 음.
이천사 년에 박근혜 대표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그야말로 사람을 갖다 고르는 공천심사는 김문수에게 전권을 주어서 칼질을 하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전략을 꾸미는 부분은 홍준표한테 맡겨서 마음껏 나라를 펴게 함으로써 그 위기의 순간에 한나라당을 지켰듯이 황교안 대표 이거 다 내려놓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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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야지 황교안 대표 주변에 뭐 진황감별이니 뭐니 하면서 흔한 얘기로 날, 내 친구 케인이 뭐니 하는 날파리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 친구 K.